미리 보는 작약꽃 명소로 떠나볼 곳은 역사와 아름다운 자연이 숨쉬는 의성 조문국 사적지입니다. 조문국은 삼한시대 작은 나라였지만 우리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던 조문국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귀한 곳입니다. 드넓은 잔디밭 너머로 보이는 봉긋봉긋한 언덕들, 바로 조문국의 고분군입니다. 신라 초기 이곳을 중심으로 번성했던 조문국은 이곳 의성에 존재했던 삼국시대 진한계 부족국가입니다. 백팔십오 년 신라에 병합되었고 고려시대에 이르러 현재의 이름인 의성이 되었습니다. 비록 문헌 기록은 많지 않지만 이 고분들을 통해 우리는 당시 조문국의 위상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곳 금성면 일대에는 무려 삼백칠십여 기에 달하는 고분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조문국의 조자를 조와 소 두 가지로 읽어 소문국이라고도 부릅니다. 조문국의 역사와 문화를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이곳에 자리한 조문국 고분전시관을 방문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고분에서 출토된 귀한 유물들을 통해 당시 사람들의 삶과 예술을 엿볼 수 있습니다. 고분전시관 옆에 있는 고분이 바로 조문국의 경덕왕릉으로 전해지는 곳입니다. 잘 조성된 탐방로를 따라 천천히 걸으며 고분들을 둘러보는 것도 이곳을 즐기는 좋은 방법입니다.
잠시 발걸음을 멈추고 조문정에 올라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주변 경관을 감상해 보십시오. 특히 오월 중순 붉은 작약꽃이 만개할 때 이곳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넓은 푸른 잔디밭을 붉게 물들인 작약꽃과 고분들이 어우러진 모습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오월이면 이곳 조문국 사적지는 붉은 작약꽃 명소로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모란이 지고 필 무렵부터 약 이십여일 동안 아름다운 꽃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붉은색뿐만 아니라 간혹 수줍게 모습을 드러내는 다른 색깔의 작약꽃을 찾아보는 재미도 놓치지 마세요. 과거 고대 소국의 역사를 품고 있는 이곳 의성 조문국 사적지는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힐링 명소이기도 합니다. 푸른 잔디밭을 거닐며 붉은 작약꽃의 향기에 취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오월 사랑하는 가족, 연인과 함께 의성 조문국 사적지를 방문하셔서 역사도 배우고 아름다운 추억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